계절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낮엔 온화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지만 이번 주말을 기점으로 다시 비 소식과 함께 기온이 뚝 떨어지면서 다음 주엔 추위가 찾아오겠습니다. 특히 화요일 서울의 아침 기온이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겠고 충남과 호남, 제주엔 눈이 내리겠습니다. 내일 새벽부터 오전까지 충청과 호남, 영남 서부에 가시거리 이백 미터 미만의 매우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오늘보다 더 낮아지면서 춘천이 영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군산의 아침 기온이 삼 도로 출발해 한낮에 십오 도까지 올라 일교차가 크겠습니다. 내일 울릉도와 독도엔 비가 내리겠고 영남 지역은 맑은 가운데 한낮에 부산이 십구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상과 제주 남쪽 먼바다에서 비교적 높게 일겠습니다. 일요일 중부와 전북에 비가 내리겠고 다음 주 초반엔 충남과 호남, 제주에 눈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